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사백일 장 찬송하시면서 우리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기도하는 자리로 이끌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주여, 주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주님이 함께 하심에 어, 감사하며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부르짖을 수 있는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뜻을 구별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보겠습니다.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이십 절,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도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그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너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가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 알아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요한복음 십칠 장은 어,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예수님께서 다락방 강화, 다락방에서 특별하게 제자들에게 큰 교훈을 해주시고, 특별하게 십칠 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어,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긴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이 어, 들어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하게 십칠 장 예수님의 기도를 어, 신학자들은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해서 인간과 하나님을 이렇게 연결지어지는 그런 기도라고 말씀을 어, 이렇게 하는데요. 어, 십칠 장을 보면 어, 앞부분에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어, 중간 부분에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또 오늘 본문, 오늘 읽은 본문은 마지막 부분으로 제자들을 통해서 이렇게 구원받은 아, 앞으로 있을 성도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부분이 오늘 본문 읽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새벽 예배 말씀은 십칠 장 마지막 부분, 예수님께서 앞으로 있을 미래의 성도를 위한 기도하시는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미래의 성도들을 위한 주님의 중보기도는 성도들 간의 일치와 연합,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해주실 것에 대한 기도를 하시는데, 이 기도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서 앞으로 있을 미래의 성도를 위한 기도하는 것을 살펴봄을 통하여서 뭘 알 수 있냐면, 아, 주님의 미래에, 아, 주님의 미래 성도를 위한 기도하는 하나하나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당대의 유대인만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대상으로 땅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어져서 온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목적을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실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택하신 목적 중에 하나도 제자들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복음이 만방에 퍼지게 하시기 위한 목적임을 우리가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는 말씀이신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모든 민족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이 놀라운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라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그 순간에 마지막으로 유언적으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사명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었음을 우리가 확인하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놓고도 이렇게 미래를 위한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 부분을 따로 떼어놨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큰 위로를 받고 큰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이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내가 비옵는 것은, 내가 하늘 아버지께 간절히 구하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지금 내 앞에 있는 제 아들만 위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제 아들을 통하여서 복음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위한, 위함은 기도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동이 있는 기도문입니까? 우리들이 예수님을 전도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되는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방황하고 아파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할 때 당신의 아픔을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아픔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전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고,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의 복음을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전거했던 것처럼 우리들의 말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놀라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그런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너희들은 회개하여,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다시금 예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받아주시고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성령님이 너희에게 하나님의 선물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나의 구, 구주 되심으로 우리가 믿으면, 나의 구원자로 우리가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님을 선물로 임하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 약속은 제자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약속은 유대인들만 놓고 되는 게 아니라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인류에게 다 적용되어지는 말씀임을 우리가 깨닫고 어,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믿는 사람이 되게 하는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이 놀라운 약속을 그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성령님이 주도하는 삶이 되어 예수님의 중보기도에 의한 복된 삶으로 우리 하루하루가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어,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어, 미래의 성도들을 위한 그 기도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에게 적용되어지고 우리가 그 기도를 받고 우리도 그 기도에 힘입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한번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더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같이 그들도 앞으로 예수님을 믿는 그런 성도들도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삶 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한 기도에서도 하나됨을 강조했던 것처럼 앞으로 이렇게 생겨날 그 미래의 성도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됨으로 사역하시던 것처럼 그들도 하나됨으로 사역해야 됨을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아, 고린도전서 보면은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이 지체는 많으나 한 몸인 것처럼 성도들 간에 한 몸으로 연합되어지는 삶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한 몸에 손이 있고 발이 있는데 손과 발, 왼손 오른손, 왼발 오른발 다 각자 각자 따로따로 놀면 어떻게 한 몸이 되겠습니까? 아, 교회가 한 몸으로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한 교회의 중심이 되며 각각의 지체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하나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연합되어져서 사역을 감당할 때 교회가 교회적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이런 삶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예수님의 어떤 기도를 알고 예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렇게 에베소서를 통해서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 성도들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어떻게 해요? 서로 용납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서하고 아, 평안에 매는 줄로 아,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해주신 것을 굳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뭐냐면 성도들이 이렇게 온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면서 서로 용서하면서 서로 받아들이면서 이해하면서 하나된 사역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역을 보시고 어떻게 하신대요? 기뻐하시고 그 사역 자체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됨을 우리가 꼭 기억해 주셔서 어, 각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어, 개성이 다르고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아, 달란트가 다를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하나의 뜻 가운데 우리가 한 마음을 품고 아, 교회를 잘 섬기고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교회가 아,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가 예수님의 향기가 온전히 풍겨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아, 하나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나는 포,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이신데 포도나무와 가지가 하나인 것처럼 또 포도나무에 여러 개의 가지가 있어도 그게 한 나무에 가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됨을 통하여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됨으로 서로 용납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섬겨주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된 마음으로 아, 교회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잘 감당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우리 성도 교제 가운데는 큰 기쁨과 사랑이 넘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목적이 가장 드러낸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가장 잘 드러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셔서 우리의 하나됨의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됨의 섬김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예수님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고백하시냐면 이 고백하십니다.
아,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안에서 하나가 되는 삶을 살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세상에서 예수님을 안다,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온전히 증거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하나됨을 통하여서 이 교회 안에 있는 하나됨의 향기가, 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과 섬김의 향기가, 이 보혈의 은혜가 밖으로 밖으로 흘러 넘쳐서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이 하나됨의 어떤 아름다움을 보고 예수님을 느끼고 예수님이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삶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고 온전히 하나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어, 깨어서 근신하면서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어, 현대교회에서 어, 가장 큰 위기와 위험은 뭐냐면 아, 현대교회가 점점점 하나됨의 어떤 그런 삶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교회와 교회 사이에 아, 나누어지고 갈라지고 있습니다. 사상 때문에, 정치적인 어떤 이슈 때문에 교회가 서로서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일이고 가장 안타까운 일이고 가장 위기의 때임을 우리가 자각하고 말씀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십자가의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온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특별하게 코로나십구의 지금 위기 상황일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됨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면서 이 어려움과 위기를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된 마음의 사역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누지 않고 분열되지 않고 하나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특별하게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이렇게 기도를 가슴에 새기시면서 비록 코로나십구의 비대면 생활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하나됨의 신앙으로 주님을 찬양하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향기를 풍길 수 있는 복된 하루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한 주간도 어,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이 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하루 되시기를 어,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미래의 성도들을 위한 어, 기도를 우리가 읽으면서 가슴에 새기면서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 되었던 것처럼, 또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됨을 통하여서 사역하는 것처럼, 또 성도들 간에도 서로 용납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오래 참음으로 하나됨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각자 각자의 뜻이 있고 생각의 개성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귀한 마음으로 하나됨으로 지금의 힘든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의 교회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이끌어 주셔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서로 하나됨으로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한 주간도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중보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찬송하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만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짐과 감 세상 모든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기도할 수 있는 자리를 끌어주심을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어떠한 환경과 삶 가운데서도 가장 먼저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하심을 통하여서 예수님과 하나됨을 통하여서 우리 서로 하나하나됨을 살 수 있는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귀한 마음으로 하나됨의 사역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된 마음으로 간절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교회가 아버지 지금의 어려운 시각 가운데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할 수 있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고, 코로나십구의 그런 시대에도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코로나십구 시대에도 아버지 하나님 비대면 관련된 많은 사역들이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온라인 비대면 온라인 예배가 잘 준비되게 도와주시고, 유튜브를 통한 그런 귀한 예배 예배마다 아버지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큰 은혜 가운데로 붙들어 주셔서 그들의 삶이 아버지 더욱더 견고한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포스트 코로나십구 시대를 잘 준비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아버지 하나님? 알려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아버지 다시 한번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표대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은혜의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지켜주시고 사업장을 축복해 주셔서 코로나십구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이웃들에게 베풀며 섬길 수 있는 그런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그런 귀한 사업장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파하는 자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불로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염증들을 깨끗하게 씻겨 주시옵소서. 그 마음의 상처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격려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